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감동몬스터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정말 특별한데요. 중국에서 오신 분이 한국의 자연환경을 보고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게 된 이야기입니다. 정말 감동적이고 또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사연이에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리웨이밍이라는 분인데요. 중국 베이징에서 30년간 살아오신 IT 개발자입니다. 한국 회사와의 업무 협력으로 처음 한국에 오게 되셨는데 단순한 출장이 인생을 바꾸는 경험이 되었다고 하시네요. 리웨이밍 씨는 어릴 때부터 베이징에서 자라셨는데 어린 시절 기억을 떠올려 보면 하늘이 파랗고 별이 많이 보이던 때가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성장하면서 점점 대기오염이 심해지고 스모그가 일상이 되어버린 환경에서 살아오셨습니다. 리웨이밍 씨가 보내주신 사연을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베이징에서 온 리웨이밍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와서 겪은 일을 꼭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냅니다. 베이징에서의 제 일상은 이랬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공기질 지수를 확인하는 것이었어요. AQI가 200을 넘으면 마스크를 두 겹으로 써야 했고 300을 넘으면 아예 외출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정말 심각했어요. 스모그가 너무 짙어서 길 건너편 건물도 제대로 보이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아이들은 운동장에서 뛰어놀 수 없었고 실내에서도 공기청정기 없이는 숨쉬기가 힘들 정도였어요. 저희 아파트 베란다에 빨래를 널면 하루 만에 검은 먼지가 앉았고 창문을 열고 자면 다음날 목이 따갑고 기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항상 창문을 닫고 살았어요. 자연스럽게 실내 생활이 주가 되었고 야외 활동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정말 상상하기 힘든 환경이네요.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맑은 공기와 파란 하늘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리웨이밍 씨는 IT 개발자로 일하시면서 한국의 한 게임 회사와 협업 프로젝트를 맡게 되셨다고 해요. 처음에는 단순한 출장이라고 생각하고 2주 정도의 짧은 일정으로 한국에 오게 되셨는데요. 사실 한국에 대해서는 K-팝이나 드라마 정도만 알고 있었어요. 음식도 맵다고 들었고 사람들이 빨리빨리 문화라고 해서 조금 걱정도 됐습니다. 하지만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와야 했어요. 비행기에서 내릴 때까지만 해도 별다른 기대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인천공항에서 첫 발을 디디는 순간 뭔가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공기가 달랐습니다. 리웨이밍 씨의 한국 첫 경험은 정말 드라마틱했다고 하네요. 비행기에서 내려서 공항 밖으로 나가는 순간 저는 멈춰 서야 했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셨는데 목이 따갑지 않았어요. 기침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마스크를 벗고도 괜찮았어요. 베이징에서는 실외에서 마스크를 벗는 것 자체가 무모한 일이었는데 여기서는 자연스럽게 마스크를 벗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올려다봤는데 파랬어요. 정말 파랬습니다. 구름이 하얗고 경계가 선명했어요. 베이징에서는 하늘과 구름의 경계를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회색빛이었는데 여기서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서울로 가는 길에 창문을 열었어요. 운전기사 아저씨가 춥지 않으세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그냥 이 공기를 마시고 싶었어요. 10년 만에 창문을 열고 차를 타는 것 같았습니다. 정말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감동이었을 것 같아요. 우리에게는 너무 당연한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10년 만의 경험이었다니요. 서울에 도착한 리웨이밍 씨의 경험은 계속 놀라움의 연속이었다고 해요. 호텔에 체크인하고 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창문을 활짝 여는 것이었어요. 베이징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창문을 열고 서울 시내를 내려다보는데 건물들이 선명하게 보였어요. 밤이 되어서 더 놀랐습니다. 별이 보였어요. 서울 한복판에서 별을 본 거예요. 베이징에서는 별을 보려면 최소 2시간은 차를 타고 외곽으로 나가야 했는데 여기서는 도심에서도 별이 보였습니다. 첫날 밤 저는 1시간 넘게 창가에 서서 그 별들을 바라봤어요. 어릴 때 할머니 댁에서 본 별들이 생각났습니다. 30년 만에 도시에서 별을 본 것 같았어요. 이튿날 리웨이밍 씨는 한국 동료들과 함께 한강에 가게 되셨다고 해요. 동료가 한강에서 치킨 먹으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강가에서 뭘 한다는 건지 이해가 안 됐어요. 베이징의 강들은 대부분 오염이 심해서 가까이 가기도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한강에 도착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사람들이 강변에서 돗자리를 펴고 앉아 있었어요. 아이들이 뛰어놀고 커플들이 산책하고 가족들이 피크닉을 하고 있었어요. 강물이 그렇게 깨끗해 보일 수가 없었어요. 물론 수영할 정도는 아니겠지만 적어도 가까이 가서 앉아있을 수 있는 강이었어요. 베이징의 강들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리고 강변에 앉아서 치킨을 먹는데 바람이 불어왔어요. 그 바람이 깨끗했어요. 냄새가 나지 않았어요. 베이징에서는 바람이 불면 먼지와 스모그가 함께 왔는데 여기서는 정말 순수한 바람이었어요. 동료가 저기 봐, 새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정말로 갈매기들이 강 위를 날아다니고 있었어요. 도심 한복판에서 새들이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모습을 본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났어요. 리웨이밍 씨는 주말에 한국 동료의 제안으로 북한산에 가게 되셨다고 해요. 동료가 등산 가자고 했을 때 처음에는 거절하려고 했어요. 베이징 근처 산들은 대부분 스모그 때문에 제대로 보이지도 않았고 등산을 해도 공기가 나쁘니까 오히려 건강에 안 좋았거든요. 그런데 동료가 여기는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반신반의하면서 따라갔는데 정말 달랐어요. 북한산 입구에 도착했을 때부터 공기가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나무들이 진짜로 초록색이었어요. 베이징 근처 산들은 먼지 때문에 잎들이 회색빛이었는데 여기는 정말 선명한 초록색이었어요. 등산을 시작하면서 점점 더 놀랐어요. 새소리가 들렸어요. 진짜 새소리요. 베이징에서는 새들도 스모그 때문에 많이 사라졌는데 여기서는 온갖 새들이 지저귀고 있었어요. 그리고 물소리가 들렸어요. 계곡물이 흐르는 소리였는데 맑은 물소리였어요. 동료가 물 한번 만져봐라고 해서 손을 담갔는데 정말 차갑고 깨끗했어요. 산중턱쯤 올라갔을 때 뒤를 돌아보니까 서울 시내가 한눈에 보였어요. 그런데 시야가 완전히 맑았어요. 건물들이 하나하나 다 보였고 한강도 보였고 멀리 다른 산들도 보였어요. 베이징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시야였어요. 북한산 정상에서 리웨이밍 씨는 인생을 바꾸는 경험을 하게 되셨다고 해요. 정상에 도착했을 때 저는 그냥 주저앉아 버렸어요. 감동해서요. 360도 파노라마가 펼쳐지는데 모든 게 선명하게 보였어요. 서울 전체가 한눈에 들어왔어요. 하늘이 그렇게 파랄 수가 없었어요. 구름들이 하얗고 푸근했어요. 바람이 불어오는데 정말 상쾌했어요. 깊게 숨을 들이마셔도 기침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 순간 저는 울음이 나왔어요. 정말 펑펑 울었어요. 30년 동안 이런 하늘을 보지 못하고 살았다는 게 너무 슬펐고 동시에 이런 아름다운 환경이 존재한다는 게 너무 감사했어요. 옆에 있던 한국인 등산객들이 걱정스럽게 저를 바라보더라고요. 동료가 설명해주니까 다들 이해해 주시고 어떤 할아버지는 우리나라 자연이 예쁘지 하시면서 어깨를 토닥여 주셨어요. 결심했어요. 언젠가는 이런 환경에서 살고 싶다고요. 리웨이밍 씨는 업무 일정이 끝난 후 개인적으로 며칠 더 머물면서 지방 여행을 하게 되셨다고 해요. 제주도에 가보고 싶다고 했더니 동료가 제주도보다 강원도를 추천해 주더라고요. 진짜 한국의 자연을 보고 싶으면 강원도라고 하면서요. 춘천에 갔는데 정말 다른 세상이었어요. 기차에서 내리자마자 공기부터 달랐어요. 서울보다도 더 맑고 상쾌했어요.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니까 산들이 정말 푸르렀어요. 베이징 근처에서는 볼 수 없는 진짜 초록색이었어요. 남이섬에 갔는데 정말 충격이었어요. 나무들이 그렇게 울창할 수가 없었어요. 메타세쿼이아 길을 걸으면서 저는 또 울었어요. 나무들 사이로 햇빛이 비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베이징에서는 햇빛도 스모그 때문에 제대로 보기 힘들었는데 여기서는 햇살이 정말 따뜻하고 포근했어요. 그리고 강물이 정말 맑았어요. 물고기들이 헤엄치는 모습도 보였고 오리들이 평화롭게 떠다니고 있었어요. 동료가 여기서 사진 많이 찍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많이 찍었는데 모든 사진이 그림엽서 같았어요. 그날 밤에는 펜션에서 머물렀는데 창문을 활짝 열고 잤어요. 베이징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밤 공기가 정말 시원하고 깨끗했어요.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서 밖을 보니까 안개가 산 사이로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정말 신비로웠어요. 마치 성경 같았어요. 다음날 리웨이밍 씨는 설악산도 다녀오셨다고 하네요. 설악산은 또 다른 충격이었어요. 산의 규모부터가 달랐어요. 베이징 근처 산들은 스모그 때문에 실제 모습을 보기 힘들었는데 설악산은 정말 웅장하고 아름다웠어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서 내려다본 풍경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온 산이 초록색이었고 계곡물이 맑게 흐르고 있었어요. 권금성에서 본 동해바다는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바다가 그렇게 파랄 수가 없었어요. 수평선이 선명하게 보였고 하늘과 바다의 경계가 완벽했어요. 베이징에서는 스모그 때문에 멀리 보이는 게 없었는데 여기서는 정말 끝없이 펼쳐진 바다를 볼 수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아, 이게 진짜 지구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30년 동안 살아온 곳이 정말 지구가 맞나 싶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속초에서 하룻밤을 더 머무르셨다고 해요. 속초 해변에서 일출을 봤는데 정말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이었어요. 수평선 너머로 해가 떠오르는 모습을 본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났어요. 베이징에서는 스모그 때문에 해도 제대로 보기 힘들었거든요. 여기서는 태양이 정말 빨갛고 둥글고 아름다웠어요. 바닷바람이 불어오는데 정말 상쾌했어요. 짠맛이 났지만 깨끗한 바람이었어요. 해변에서 산책하면서 조개 껍데기도 주웠어요. 베이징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모래도 정말 깨끗했고 파도 소리도 시원했어요. 갈매기들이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자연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리웨이밍 씨는 부산도 다녀오셨다고 하네요. KTX를 타고 부산에 갔는데 기차 안에서 내다본 풍경도 정말 아름다웠어요. 산과 들이 계속 이어져 있었고 모든 게 초록색이었어요. 터널을 지날 때마다 새로운 풍경이 펼쳐졌어요. 베이징에서 기차를 타면 온통 회색빛 풍경이었는데 여기서는 정말 다채로운 색깔들을 볼 수 있었어요. 해운대 해수욕장에서 본 바다는 또 다른 느낌이었어요. 동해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어요. 백사장이 정말 넓고 깨끗했고 사람들이 자유롭게 수영하고 놀고 있었어요. 베이징 근처 해변들은 오염이 심해서 들어갈 수 없었는데 여기서는 아이들까지 안전하게 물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광안대교에서 본 야경도 정말 멋있었어요. 불빛들이 물에 반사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리고 공기가 맑아서 야경이 선명하게 보였어요. 베이징에서는 스모그 때문에 야경도 뿌옇게 보였는데 여기서는 모든 게 또렷하게 보였어요. 감천문화마을에서의 경험도 인상 깊었다고 하시네요. 감천문화마을은 정말 독특했어요. 계단식으로 이어진 집들이 알록달록하게 칠해져 있었는데 그 색깔들이 정말 선명했어요. 베이징에서는 미세먼지 때문에 모든 색깔이 흐릿하게 보였는데 여기서는 색깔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사진을 찍어도 모든 게 그림 같았어요. 제주도에도 가보셨다고 해요. 마지막에 제주도에 갔는데 정말 다른 나라 온 것 같았어요. 비행기에서 내려다본 제주도의 모습부터가 충격이었어요. 온섬이 초록색이었고 바다는 에메랄드 빛이었어요. 한라산이 웅장하게 서 있는 모습도 정말 아름다웠어요. 성산일출봉에서 본 일출은 정말 장관이었어요. 수평선 너머로 해가 떠오르는 모습을 보면서 또 울었어요. 너무 아름다워서요. 그리고 공기가 정말 맑고 상쾌했어요. 바닷바람이 불어오는데 정말 시원했어요. 우도에서 자전거를 타면서 섬을 한 바퀴 돌았는데 정말 평화로웠어요. 초원이 펼쳐져 있고 바다가 시원하게 보이고 바람이 상쾌하게 불어왔어요. 베이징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풍경이었어요. 한라산 등반도 했는데 정말 다른 세상이었어요. 고도가 높아질수록 식생이 바뀌는 모습이 신기했어요. 그리고 공기가 점점 더 맑아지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정상에서 본 풍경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온 세상이 한눈에 들어왔어요. 이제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한강공원에 다시 갔어요. 처음 왔을 때와는 또 다른 느낌이었어요. 이제 이 모든 게 당연하지 않다는 걸 알았거든요. 맑은 공기, 파란 하늘, 깨끗한 물, 자유롭게 나는 새들. 이 모든 게 얼마나 소중한 건지 깨달았어요. 공항에 가는 길에 창문을 열고 마지막으로 한국의 공기를 마셨어요. 정말 아쉬웠어요. 이 깨끗한 공기를 떠나야 한다는 게 너무 슬퍼요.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기다리면서도 계속 밖을 바라봤어요. 이 파란 하늘을 마지막으로 보는 것 같아서요. 베이징으로 돌아간 후의 이야기도 들려주셨어요. 베이징에 도착하자마자 현실로 돌아왔어요. 공항에서 나오는 순간 목이 따가웠어요. 하늘이 회색이었고 공기가 무거웠어요. 한국에서 벗어놓았던 마스크를 다시 써야 했어요. 정말 암울했어요. 집에 도착해서 창문을 열려고 했다가 멈췄어요. 예전처럼 창문을 닫고 살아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 슬펐어요. 한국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면서 꿈 같았던 시간들을 회상했어요. 정말 다른 세상이었어요. 그날 밤 꿈에서도 한국의 파란 하늘과 맑은 공기가 나왔어요. 꿈에서라도 그 깨끗한 환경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리웨이밍 씨는 한국에서의 경험이 인생을 바꿨다고 하시네요. 한국에 다녀온 후 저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환경 문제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게 됐어요. 그동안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스모그와 오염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깨달았어요. 그리고 깨끗한 환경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됐어요. 회사에서도 환경 개선을 위한 프로젝트에 적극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개인적으로도 친환경 제품을 사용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려고 노력해요. 작은 변화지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언젠가 한국에서 살고 싶다는 꿈이 생겼거든요. 매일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의 자연 다큐멘터리를 봐요. 그때의 감동을 잊지 않기 위해서요. 친구들에게도 한국 여행을 적극 추천해요. 특히 환경 문제로 고민하는 친구들에게는 꼭 한번 가보라고 해요. 한국의 자연환경을 보면 우리가 얼마나 나쁜 환경에서 살고 있는지, 그리고 깨끗한 환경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될 거라고요. 마지막으로 리웨이밍 씨가 한국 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하시네요. 한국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연환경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꼭 알아주세요. 맑은 공기, 파란 하늘, 깨끗한 물. 이 모든 게 당연한 게 아니에요. 정말 귀한 보물이에요. 저처럼 오염된 환경에서 살아본 사람만이 그 소중함을 알 수 있어요. 한국의 자연환경은 정말 세계적으로도 자랑할 만한 수준이에요. 부디 이 아름다운 환경을 잘 보존해주세요. 그리고 한국에 와서 보여주신 따뜻한 마음에도 감사드려요. 등산에서 만난 할아버지, 친절했던 택시 기사님, 길을 알려주신 분들, 모든 분들이 정말 따뜻했어요. 자연환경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씨도 정말 아름다운 나라였어요. 언젠가 한국으로 이주해서 그 깨끗한 환경에서 살고 싶어요. 그때까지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한국어도 더 열심히 배우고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정말 감동적인 사연이었죠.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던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소중하고 감동적인 것이었다니요. 리웨이밍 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도 우리 주변의 자연환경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때로는 익숙한 것들의 가치를 모르고 지나칠 때가 많잖아요. 하지만 리웨이밍 씨처럼 다른 환경에서 온 분의 시선을 통해 보니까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환경에서 살고 있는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맑은 공기를 마시고 파란 하늘을 보고 깨끗한 물을 마시고 자연 속에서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다는 것. 정말 감사해야 할 일들이네요. 리웨이밍 씨가 한국에서 경험한 감동이 단순한 관광의 감동이 아니라 인생을 바꾸는 깨달음이었다는 점이 특히 인상 깊었어요. 환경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인생의 목표까지 바뀌었다니까요. 정말 대단한 변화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의 따뜻함에 대해서도 언급해 주신 부분이 정말 좋았어요. 자연환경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씨도 아름답다고 해주시니까 정말 뿌듯하고 감사하네요. 우리도 리웨이밍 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주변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고 이 아름다운 환경을 잘 보존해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해외에서 오신 분들께도 더 따뜻하게 대해드려야겠어요. 리웨이밍 씨, 정말 소중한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꿈을 이루셔서 언젠가 한국에서 살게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오늘 이 사연을 통해서 우리 주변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감동적인 사연도 언제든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